오랜만에 돌아온 세상에서 제일 쉬운 관리법 시리즈, 남자분들의 다양한 피부 고민에 대해서 확실히 덜 귀찮고 좀 간단하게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고요. 오늘 남자들과 뗄 수 없고 건조한 계절 조금 더 심해지는 면도 트러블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역시 제품 추천부터, 면도 트러블은 사실 예방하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 그래서 예방법, 그리고 면도 트러블이 났을 때 또 어떻게 관리를 할 수 있는지까지 짧은 영상 안에 그냥 다 담았어요. 면도 트러블 진짜 가끔이라도 나시는 분들은 배속을 하시더라도 끝까지 보시면서 나한테 필요한 부분들 체크해보시고요. 아니 나 이거 면도 관련 영상 찍을 때마다 구독자 친구들이 형은 수염이 없잖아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제가 지금은 제모를 해서 깔끔하지만 옛날 정말 굵은 이방 수염의 1타였습니다. 그때 진짜 관리하면서 시행착오 많이 겪었고, 그 후로 이제 저도 공부도 하고 구독자분들한테 추천드렸을 때 반응 좋았던 아이템들 진짜 싹 담아봤으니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면도 트러블이 대체 그래서 왜 생기냐? 뭔가를 관리할 때 이렇게 간단하게 맥락을 좀 알고 있는 게 확실히 좋거든요. 기본적으로 원인을 자극성 접촉 피부염 그리고 세균성 피부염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건 너무 어렵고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서 아프고 더럽기 때문에 트러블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관리법들이 피부를 덜 아프게, 자극을 덜 주게 면도하는 거, 그 다음에 위생관리를 철저하게 해주는 거, 이 두 가지에만 포커스를 딱 해주면 돼요. 그리고 제품 추천, 관리법을 세팅을 해볼 겁니다. 자, 그럼 그래서 면도 트러블은 사실 애초에 안 생기게 하는 게 진짜 중요한데, 웬만하면 이런 얘기 안 하는데 다른 것들보다 제품빨이 진짜 엄청 커요. 우린 딱 요거 두 개만 얘기할 겁니다. 첫 번째 면도기는 질레트 스킨텍. 이게 시중에 있는 모든 면도날 중에 가장 자극이 적으면서 그나마 깔끔하게 깎입니다. 깔끔하게 잘리는 면도기, 막 칠중날 이런 거 있지. 그런 것 때문에 접촉성 피부 자극이 생기고 트러블이 생기면서 수염은 깎았는데 피부가 더 더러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그런 분들은 이렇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요거 쓰고 트러블 사라졌다는 분들 진짜 진짜 많습니다. 다만 얘가 가격이 조금 세서 요거의 가성비 버전을 원하시는 분은 쉬크 하이드로5 면도기도 괜찮아요. 그 쉬크가 얘랑 저자극은 비슷한데 얘보다 조금 더 안 깎여요, 수염이. 저는 스킨텍 더 좋아하긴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shaving foam 같은 거 쓰잖아. 혹시 폼 클렌징이나 비누 바르고 면도하시면서 트러블 난다고 하시는 거는 그거는 진짜 혼나야 됩니다. 앞으로 요걸 쓸 겁니다. 레이지 소사이어티 시카 쉐이빙 젤. 이게 기존 오리지널 버전에서 이번에 쿨링감이 들어가서 프로즌이라고 새로 나왔더라고. 시원해서 좋긴 한데 솔직히 그냥 아무거나 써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폼 클렌징이나 비누는 거품이 풍성하거나 마찰을 줄여주는 그런 느낌이 없기 때문에 면도에 그닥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shaving foam, 거품이 나는 형태들은 사실 굉장히 강한 계면활성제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가스 타입 이런 것도 또 많다 보니까 그런 것도 피부 자극이 되게 심하고, 진짜 요즘에 웬만큼 관리할 줄 아는 남자들은 이런 젤 타입을 많이 쓴단 말이야. 이 레이지 소사이어티 시카 쉐이빙 젤은 이건 거품이 안 나고 투명하게 나오는 젤 타입이거든요. 처음에 써보시면 진짜 이게 뭐야 싶은데 오히려 내 수염이 얼마나 깎였는지 보여서 쓸데없이 피부에 자극이 되도록 칼질을 여러 번 하지 않아도 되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알로에 젤 같은 그런 젤 스타일이라서 피부 마찰을 되게 많이 줄여줘요. 전기 면도기도 되게 많이 물어보시거든? 이거 나도 있어. 근데 피부에 마찰되는 자극이 덜하다고는 하는데 날 위생관리가 생각보다 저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면도 트러블 고민이시면 저는 그냥 이거 추천합니다, 진짜. 물론 잘 쓰시는 분들한테 태클 걸 생각 없어요. 저도 이거 써요 가끔. 자, 그럼 여기 장비가 준비됐다면은 이걸 가지고 면도를 어떻게 해야 트러블이 덜 생기는지 순서대로 5가지만 딱 짚어봅시다. 첫 번째, 면도할 때 수염을 따뜻하게 불려줘야 돼요. 제일 쉬운 거는 샤워랑 세수까지 다 하고 그 다음 면도를 하면 딱입니다. 아침에 샤워 안 하시는 분들은 그냥 세수하고 하세요. 그 스팀 타올은 나도 해봤는데 쉽지 않더라고. 두 번째는 이제 얼굴에 물기를 닦아주고 반드시 shaving 전용 제품을 발라주는 거. 요거 이제 한 펌프 정도 짜시면 되고, 얼굴에 좀 볼쪽도 많이 나시는 분들은 한 두 펌프 정도 추천합니다. 그리고 면도를 바로 하시는 것보다 살짝 수염이 불려질 수 있도록 최소한 20초 정도는 좀 기다렸다가 밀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다음 세 번째, 피부가 민감해서 트러블이 많이 나시는 분들은 역방향 면도는 가능하면 좀 추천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털이 난 방향대로 정방향 면도를 꼭 해주시고요. 정방향 면도를 하는 게 피부 자극도 덜하지만 ingrown hair가 생길 가능성을 확실히 좀 더 줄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진짜 나는 깔끔하게 해야겠다고 하는 날에만 마무리 뭐 역방향으로 한 번 정도 하는 건 괜찮을 텐데, 이렇게 이제 다 깎아주신 다음에 물로 헹구죠. 근데 이때는 조금 시원한 물 쓰셔도 괜찮아요. 네 번째 포인트는 면도 후에 보습을 반드시 꼭 해줘야 된다. 아니, 남자들이 면도하고 화장품을 잘 안 발라. 특별히 뭐 애프터쉐이브를 꼭 발라라 뭐 이런 게 아니라 저희 그냥 스킨케어 추천 영상에서 추천하는 여러분들 쓰시는 스킨 로션 반드시 꼭 발라주셔야 된다. 피부가 건조하면 더 민감해질 수밖에 없고 피부가 점점 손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트러블이 더 쉽게 날 수밖에 없다. 마지막 다섯 번째 포인트는 이제 면도날 관리인데요. 이 날면도기의 경우 15회 정도 사용하고 바꿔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일 사용하시는 경우에 2주 쓰고 갈아주시는 게 사실 딱 적당하고요. 면도할 때 이제 털이 좀 당겨지는 느낌이 들거나 잘 안 밀리는 느낌이 든다 라고 한다면 그 전에도 사실은 바꿔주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털이 더 많으신 분들은 사실 더 자주 바꿔주는 게 좋지. 근데 이거 진짜 면도날값 아끼다가 트러블 나는 거거든. 면도날 자주 관리해주는 거랑 플러스해서 알코올로 한 이틀에 한 번씩 소독해주면 좋거든요. 근데 저는 뿌리는 타입 소독제 추천합니다. 요거 그냥 뿌려놓고 말려주시면 되고, 말리실 때는 사실 화장실 안에서 말리시는 것보다 가끔은 좀 밖에 내놓고 햇빛에 건조해주시고 이러면 더 좋아요. 그래서 대부분은 좀 하고 계신 것들도 있을 텐데 좀 놓치고 계신 것들이 있다면 같이 좀 챙겨보시면 진짜 좋습니다. 이렇게 관리를 했는데도 생겨버렸네? 이렇게 관리를 잘 해줘도 가끔은 또 날 수가 있잖아. 저도 이거 화면에 보시면 이게 이틀 전인데 코 쪽에 약간 빨갛게 올라오려고 하는 거 보이십니까? 근데 이제 이틀 동안 열심히 또 관리를 했더니 지금은 여기 쪽에 들어갔죠? 그래서 이제 이걸 알려드릴게요. 근데 우리가 면도 트러블이라고 우리가 쉽게 부르는 것 중에 이걸 구분을 못하면 완전히 생뚱맞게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면도 트러블 중에 여드름인 게 있고 모낭염인 게 있습니다. 이게 솔직히 시각적으로 약간 구분이 어렵긴 한데 빨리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여드름은 많이 봤잖아. 안에서부터 뭔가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은, 그래서 빨갰다가 슬슬 노란색이 보이는, 그리고 여드름이 나면은 주변에 조금 좁쌀 여드름 같은 게 같이 생기기도 하고, 사실 짰을 때 바로 구분이 되는데 짜면 이제 노란색 조금 반고체 같은 그런 피지가 이렇게 같이 나오죠. 모낭염 같은 경우는 어떠냐, 상대적으로 안에서부터 차오른다기보다는 털을 물고 고름이 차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모낭염은 바깥에서 안으로 나를 침투하는 느낌이에요. 혹시나 이제 터지거나 하면은 피지같이 나오지 않고 고름이 나오죠. 여드름은 필요하면은 압출을 할 수도 있고, 압출부터 관리법 알려드린 거 있거든요. 그거랑 그냥 똑같이 케어하시면 돼요. 터지기 전에는 요거 티트리 오일 나이미 거 요런 것도 좀 발라주고, 그 다음 모낭염은 이제 생기면은 요 티트리 오일 이런 거 말고 에스로반이라는 요거 연고 요거를 발라주면 됩니다. 근데 요거 발라도 이제 잠잠해지지 않으면 터질 수도 있어요. 터진 거는 사실 소독하고 마데카솔 바르고 이렇게 해가지고 상처를 치료해줄 수도 있는데, 피부과에서 옛날에 그냥 요거 에스로반 계속 바르라고도 하더라고요. 모낭염 같은 경우는 이제 터졌을 때 주의하셔야 될 게 여드름 패치 같은 거 있죠. 그거를 붙이시면 안 됩니다. 모낭염 같은 경우는 되게 강한 세균성 질환이라서 패치를 붙이면 얘가 안에서 더 이렇게 곪을 수도 있다 그래요. 가능하면 모낭염은 패치를 붙이시기보다는 연고로 관리를 하자. 모낭염 진짜 여기 너무 번지고 심하면은 병원 가세요. 꼭.
오늘 여러분 일단 제품 안 써보신 분들은 꼭 한번 써보시고, 예방이 사실 진짜 진짜 중요하니까 매일 아침 진짜 바쁘시더라도 면도 트러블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신다면 이 관리법 꼭 지켜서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간단하게 알고 싶은 관리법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안녕히 가세요.